안녕하세요. 혹시 펑유차이 씨 계신가요?
어떻게 지금에서야 배달이 오는 거야?
안녕하세요. 배달 왔습니다.
나를 굶겨 죽일 셈이야? 벌써 두 시간이나 늦었잖아.
죄송합니다. 정말 죄송합니다.
아니, 태도가 왜 이래? 미안하다는 말 한마디면 끝이야. 신고해서 나쁜 평점을 줄 수도 있어.
제 남편이 배달 오는 길에 교통사고가 났어요. 지금 병원에 누워 있어요. 부탁드려요. 제발 나쁜 평점은 주지 마세요.
내 남편이 교통사고가 난 게 나랑 무슨 상관이야? 음식이 다 식었잖아. 나더러 어떻게 먹으라는 거야?
아주머니, 안심하세요. 나쁜 평점은 안 줄 거예요. 이거나 먹어.
덩총, 이건 또 뭡니까?
배가 안 고프다고 생각하는 건가? 아니면 역겹다고 생각하는 건가? 내가 말하던데? 착한 일을 안 할 수는 있어도 나쁜 짓은 절대 하면 안 돼. 돌아가서 사람부터 제대로 만들어 와. 그리고 다시 출근해. 아주머니, 빨리 가보세요. 남편분이 병원에서 기다리고 있잖아요. 빨리 꺼져.